안녕하세요. 서울수려한치과 대표원장 안정선입니다. 치과 치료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단어죠. 바로 무섭다 아닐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선생님, 치과에서 제일 아픈 치료가 뭐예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치과에서 제일 아픈 치료 top5, 그리고 왜 아픈지, 또 어떻게 하면 덜 아플 수 있는지까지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5위는 스케일링입니다. 스케일링, 생각보다 시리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 이유는요, 치아가 아니라 잇몸이 놀라기 때문이에요. 건강한 잇몸이면 스케일링 하는 게 거의 안 아픈데, 잇몸에 염증이 있거나 치석이 좀 오래 쌓여 있으면 초음파 진동이 닿을 때 시린 느낌이 나거든요. 정기적으로 스케일링을 하게 되면 잇몸이 훨씬 건강해지고 시림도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스케일링 후에는 하루 정도만 찬 음식이나 커피나 자극적인 음식 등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만 해도 잇몸이 훨씬 편안하게 회복되실 수 있을 겁니다. 4위는 충치치료입니다. 충치치료는요, 초기에는 거의 아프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거는 조금 더 있다가 해야지 하면서 미루는 거예요. 충치가 깊어질수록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 쪽에 가까워지고 그때부터 시리거나 찌릿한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 아픈 이유는 치료 때문이 아니라 늦게 온 시간 때문이에요. 충치치료 후에는 이틀 정도 딱딱한 음식은 피하시고 한쪽으로 부드럽게 씹어주세요. 금방 적응되실 거예요. 자, 이제 3위는 바로 사랑니 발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니는 무조건 아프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근데 요즘은 마취 기술이 워낙 잘 돼 있어서 치료 중엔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문제는 뽑히는 느낌과 그 압력, 그리고 소리, 이런 것들이 무서운 거예요. 사랑니를 뽑은 후에는 약간 붓거나 욱신하실 수 있는데 그건 상처가 아물고 있다는 자연스러운 증거입니다. 사랑니를 뽑으신 당일에는 빨대로 음료 마시지 않기, 침을 세게 뱉지 않기, 그리고 10분 정도 얼음찜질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틀 정도 지나면 대부분 편안해집니다. 2위는 잇몸치료입니다. 잇몸치료는요, 이미 붓고 아픈 부위를 직접 만지니까 아픈 겁니다. 이건 오히려 치료가 잘 되고 있다는 신호예요. 처음엔 살짝 욱신거리는 듯 해도 염증이 가라앉으면 바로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으로 바뀌게 됩니다. 잇몸치료 후엔 2, 3일 정도 술이나 담배는 피하시고 칫솔질은 부드럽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잇몸이 회복되는 속도가 훨씬 빨라질 겁니다.
드디어 대망의 1위, 치과 공포의 상징이죠. 신경치료입니다. 이건 거의 모든 분들이 많이 무서워하시죠. 근데 사실 신경치료는 치료 과정 자체가 아픈 게 아니라 이미 아픈 신경을 다루는 과정이거든요. 즉 아프니까 치료를 하는 거지 치료가 아프게 만드는 게 아닙니다. 요즘엔 마취 기술이 좋아져서 치료 도중에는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다만 신경 내부의 염증이 너무 심하면 마취가 늦게 들을 수 있거든요. 그것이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치료 받으시는 게 최고의 진통제라고 할 수 있죠. 신경치료 중에는 딱딱한 음식을 조작하시는 것은 피하시고 치료가 끝나면 꼭 크라운으로 덮어서 치아를 보호해야 합니다. 그래야 치아를 오래 쓸 수 있습니다. 결국 치과 치료가 아픈 이유는 건드려서가 아니라 너무 늦게 오셔서입니다. 통증이 심할수록 치료도 강해질 수밖에 없어요. 조기에 치료하면 대부분은 거의 통증 없이 끝납니다. 그리고 치료 이후에는요, 자극적인 음식을 피하시고 양치는 부드럽게 하시고 그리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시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수려한치과는 환자분들이 덜 아프고 덜 불안하실 수 있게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수려한치과 대표원장 안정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